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윤석열 대통령이 SM-3 미사일 방어망을 도입을 하라고 지시를 했네요. 이게 도입되면요, 중국과 북한의 미사일을 완전히 무력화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상 한국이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에 들어가기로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천궁, 그 엘샘, 요런 그 국산 이 중장거리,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을 대량 배치를 추진하고 있고, 그리고 함정에다가도 또 대량 탑재를 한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쭉 되면은 중국의 군사력은 앞으로 5년 안에 완전히 무력화되는, 한국한테 뭐 군사력으로 핵으로 핵무장, 핵미사일로 위협을 할 수도 없고, 재래식 미사일이나 뭐 재래식 전투기나 함정이나 이런 걸로도 한국을 협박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한국이 중국을 협박을 하거나 침공을 했으면 했지, 중국이 한국을 침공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돼버리고, 북한은 뭐 핵무기 가지고 뭐 한국 위협한다고 했는데 이 SM-3 미사일이 들어와 버리면은 그런 게 전부 다 무력화 돼버리는 거죠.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쭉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저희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글로벌 디펜스 뉴스가 지금 한 주간 또 정지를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이태원 관련해서 영상을 여러 개를 글로벌 디펜스 뉴스와 두 번째 채널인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에 같이 올렸는데, 글로벌 디펜스 뉴스를 한 주간 죽여버린 거죠. 그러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를 통해 가지고 나가는 소식들이 너무 무시무시하고 정확한 소식들이 많이 나가니까 이 지금 7,000명밖에 안 되는 이 신규 채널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은 그대로 살려두더라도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그냥 일주일 동안 이 입을 틀어막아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찌든 간에 저희가 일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의 후원으로 저희가 진행이 됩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요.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신규 채널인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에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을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SNS로 널리 퍼뜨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지스함에 SM-3 요격미사일을 장착한다. 국회가 긴급 예산 편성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북한의 SLBM 위협 등에 대응하기 위하여 실증적인 다층 방어 구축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해상 탄도탄 요격 유효탄 SM-3 도입 소요를 긴급 소요로 전환하고 2023년 내 사업 착수를 위하여 신규 반영 필요한다. 뭐 이 100억을 증액을 편성했답니다. SM-3가 뭐냐면요, 북한이나 중국이 미사일을 쏘면요, 이 500km 우주 밖에서 그냥 요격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실패를 해가지고 이 미사일이 우리 쪽으로 한 150km까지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때 2차로 요격하는 게 그게 사드고요. 2차에서 실패하면은 3차로 요격하는 게 뭐 팩3, 팩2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이 팩3, 팩2를 대체할 수 있는 그 천궁이라는 그런 미사일을 지금 대량으로 지금 실전 배치해가지고 전국에 대량으로 지금 깔고 있습니다. 깔고 있고, 요 팩2, 팩3, 패트리어트 2, 3보다 조금 더 높은 고도에서 방어할 수 있는 LSAM이란 거를, 그러니까 요 패트리어트하고 사드 요 가운데 정도 되는 요 한 60km, 고도 60km 정도를 방어할 수 있는 LSAM이란 거를 지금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가 됐고 지금 또 대량 생산을 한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해군이 이 미사일을 장착하면요, SM-3 미사일로 적의 인공위성을 요격을 할 수 있답니다. 중국이나 북한은 인공위성이 없으니까 중국의 인공위성을 요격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한 발에 한 250억 하는데 중국이 화들짝 놀랄 미사일 국내 도입한다, 중국이 분노한다 뭐 이러는데, 이거 YTN은 어느 나라 언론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북한의 미사일이 쏘니까 우리가 북한과 중국의 그 핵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자위권을 위해 가지고 미사일을 도입을 하는데 중국이 분노한다고? 얘들은 중국 언론입니까? 예? 중국 돈 먹었나요? 이놈들은? 아니 기사 제목을 달아도 왜 이따위로 들읍니까? 중국이 분노할 미사일? 야, 이런 YTN 이거는요, 빨리 민영화 시켜야 됩니다. 지금 주식을 다 팔아버린다고 하는데 민영화 시켜야 되고, MBC도 민영화 시켜야 되고, 연합뉴스도 민영화 시켜야 되고, 다 민영화 시켜야 됩니다. 얘들 국민 세금으로 운영이 되니까 등 따시고 배부르고 하니까는 돈은 한국에서 받아먹고 충성은 지금 중국한테 바치고 있는데, 저런 게 무슨 언론입니까? 간첩이지. 저런 거 다 그냥 배 쫄쫄 굶게 저런 언론들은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자, 요격 고도가 500km고요. 최대 사거리가 2500km입니다. 그러니까 2500km에서 발사가 돼가지고 우주 밖으로 나가가지고 500km 밖으로 나가가지고 떨어지는 이런 미사일을 다 요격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북한이나 북한 뭐 베이징 혹은 뭐 북중국, 만주, 뭐 북한 이쪽에서 고각으로 발사하는 미사일을 북한이나 중국 영공에서 그냥 요격해버린다는 거죠. 핵낙진이나 핵폭풍이 중국이나 북한에 떨어지니까 중국이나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엄두를 못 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 사드하고 패트리어트 요 사이를 커버할 수 있는 게 LSAM인데, 요거를 지금 한국이 시험 발사에 성공했고, 이거를 지금 뭐 1, 2년 안에 대량 생산해가지고 전국에 또 배치하고, 이거를 해상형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 구축함에 대량으로 탑재를 하겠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국형 사드, 한국형 SM-3 미사일도 한 10년 안에 우리가 독자 개발해가지고 미제 미사일을 대체하겠다 뭐 그러는데, 이 정조 대항함에 실린다고 합니다. 레이더 사거리가 탐지거리가 1800km, 그 1800개의 표적을 탐지하는데, 여기다 탑재를 하면은 이 지금 정조 대항함이 지금 세 척이 나옵니다. 1번함, 2번함, 3번함 나오는데, 거기에 한 발에 250억짜리 100발 해도 2조 5천억입니다. 100발만 도입해도 사실은 대한민국이 한 30년간 그 북한이나 중국의 미사일에서 안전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이 SM-3 미사일 도입하는 거는요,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에 그냥 들어가겠다는 이야기를 애둘러서 하는 거고요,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향후 SM-3 미사일이 도입되면은 그 뒤로는 SM-6, 뭐 사드 이런 것들이 대량 도입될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손잡으면 그 다음 뽀뽀하면 키스하고 그 다음에 뭐됩니까? 그 뭐 딴딴따단 하고 하룻밤 자고 뭐 그러면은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자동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 마찬가지로 SM-3가 한 몸이 되는 거야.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하고 한 몸 되는 거기 때문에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의 핵심 미사일인 SM-3, SM-6, 뭐 사드들이 한반도 주변에 대량으로 배치가 될 겁니다. 그거와 별도로 한국형 뭐 천궁, 뭐 LSAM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뭐 2, 3년 안에 또 대량 배치될 거고, 또 10년 안에는 한국형 사드, 한국형 뭐 SM-3가 또 대량 배치되겠죠. 그러면 윤석열 정권 끝날 때쯤 되면은 중국과 북한의 미사일은 무용지물이 된다. 여차하면은 중국의 인공위성도 SM-3 미사일로 요격을 할 수가 있다. 뭐 그렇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이 중국을 겨냥해가지고 남중국해 긴장 고조 자제해라. 이게 뭐냐면 깝치지 마라, 설치지 마라, 그 이야기를 하는 건데, 한국이 지금 힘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지금 중국이 지금 찍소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략사령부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건 전략사령부는요, 핵전쟁 수행하는 사령부입니다. 그러니까 핵무기가 없으면 의미가 없는데, 뭐 F-35 3000톤급 뭐 잠수함 뭐 등 이런 걸 통합을 한다, 사이버전 수행, 전력, 우주 전력 다 통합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핵전쟁 하는 부서입니다. 이게 한국 핵무장 한다는 이야기를 돌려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한국이 지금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육상 발사대에 지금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 실전 배치했다는 이야기 나오는데, 이게 한국 육군이 초음속 지대함 미사일을 실전 배치 완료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마 3에서 4, 사거리가 약 한 300에서 500km인데, 여기가 서산에서 청도가 539km, 서산에서 대련이 470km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함정을, 항공모함을 뭐 300척, 400척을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대련이나 아니면 청도에서 나오다가 한국 해군이 발사한, 한국의 육군에서 발사한 초음속 미사일을 맞고 항공모함이나 함정들이 300척, 400척이 가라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근데 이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지금 KF-21에도 탑재하고, 그리고 이제 함정, 그리고 잠수함에도 탑재를 한다고 하죠. 그리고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이 마하 5 이상, 뭐 사거리가 500km 한 1000km 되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 이 중국 전역을 다 그냥 때리는 겁니다. 예. 그게 못 막는 거죠. 못 막아. 예. 그리고 한국이 지금 KF-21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게 2026년에 나오는데 생긴 게 보면 똑같죠. F-22하고 세계 최강의 F-22하고 옆모습 윗모습이 똑같은데, 이거를 한국이 사이즈를 키운대요. 한 길이를 2m 키우면은 한국판 F-22가 되는 겁니다. 사이즈가 똑같아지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중국 전역을 다 때릴 수가 있다. KF-21의 작전 반경이 약 1300km인데 사이즈를 늘리면은 1500, 1600km 이상 가겠죠. 그리고 미사일 사거리가 500km면 거의 한 2000km 이상을 타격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얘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무인기를 세 대를 달고 다닙니다. 그러면 이게 스텔스기가 되면은 5세대 기가 되는 거고, 무인기를 달고 다니면 6세대 이게 전투기가 되는데, 한국은 지금 5세대와 6세대 전투기를 동시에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 무인 전투기, 무인 폭격기, 뭐 무인 공중급유기, 뭐 다양하게 쓸 수 있겠죠. 뭐 이런 걸 달고 들어가면은 중국 공군이 이길 수가 없다. 중국이 태국 공군하고 모의 전투해가지고 0대4로 참패를 했는데 50km 이상에서는 원거리 명중률이 빵 프로더라. 제로 제로. 레이더 성능이 떨어지니까. 근데 지금 한국군은 지금 이거 레이더 탐지 거리가 이 KF-21 같은 경우는 약 한 300km 정도 될 걸로 추정을 하는데 3나노 반도체 기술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반도체 기술이 앞으로 4년 후면은 뭐 2나노, 1나노 그거보다 더 좋은 반도체가 나오면은 300km 가지고 400km, 500km, KF-21의 레이더 탐지 거리가 한번 400km, 500km 그 이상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1년 전에 보셨던 KF-21하고 지금 보는 KF-21은 전혀 다른 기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4년 후에 보실 KF-21은 전혀 다른 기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주력 전투기가 중국이 미국의 F-21을 능가한다고 주장하는 젠20 전투기 같은 경우는 저렇게 삼각 카나드 날개가 있으니까 스텔스가 안 되는데 스텔스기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기 화살표 보면은 미사일을 저기 미사일 무장창 밖에 또 달고 다니잖아요. 저거 스텔스기 안 돼요. 또 엔진 출력 안 나오지, 레이더 엉망이지. 그러니까 대량 생산을 못하고 소량 생산했는데 중국 전투기가 최고 좋은 게 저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전투기한테 다 공중 뚫리고 뭐 공군이 박살나면 해군 뭐 육군 그냥 박살나는 거죠. 그리고 한국이 현무 3C 미사일을 뭐 배치를 했다고 하는데 이거 이제 미사일 전략 미사일 부대를 배치했다고 합니다. 사거리가 3000km입니다. 지금 대량 생산을 해서 배치를 했다고 하는데 3000km면요 저기 미얀마까지 때립니다. 중국 전역을 다 때릴 수가 있죠. 저기다 앞에 탄두만 핵탄두로 바꾸면요, 핵미사일이 3000km 중국 전역을 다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의 현무 뭐 4, 현무 5 뭐 이야기 나오는 것들 보면은 탄두 중량이 8톤이라는데요. 8톤이면요 탄두가 500kg짜리가 핵탄두 하나가 500kg 정도 하는데 16발을 실을 수 있습니다. 16발. 맞죠? 10발이면 5톤. 5, 6, 그러니까 미사일이 한 발 올라갈 때는 한 발인데 떨어질 때는 16발로 나눠지는, 이거는 미국도 이런 미사일을 안 가지고 있는데 한국이 이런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에 탄두만 핵으로 갈아 끼우면 핵탄두가 위에서 16발이 떨어지면요, 이건 미국도 못 막습니다. 근데 한국은 이런 걸 갖고 있다. 자, 한미연합 우주훈련을 추진한다고 하네요. 육군이 페가수스 프로젝트를 지금 하는데 위성통신의 70%를 육군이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주 인터넷으로 다 연결시켜버린다는 겁니다. 대용량 통신 지원, 전천후 감시정찰, 초정밀 PNT 능력 등을 활용하여 지상 및 공중 기반 체계의 제한 사항인 기상과 지형을 극복함으로써 육군 3대 전투체계인 아미타이거 4.0, 드론봇 전투체계 워리어 플랫폼의 완전성을 보장한다. 뭐 거기다가 한미연합 우주훈련도 하고 뭐 7대 우주무기를 뭐 확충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달 탐사선 다누리 이거를 쏘았는데요. 이게 뭐 우주에서 인터넷을 쏜다고 합니다. 이게 ICBM 기술하고 동일한 기술인데 한미 우주협정에 협정을 맺었고 미국 나사가 한국한테 기술을 지원했는데 달에 갔다가 돌아오면요. 이게 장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우주 밖으로 나갔다 돌아오는 기술이고 동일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주 인터넷으로 BTS 음악을 송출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북한, 중국 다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대용량 인터넷을 한국이 쏘면요. 한국의 육군, 해군, 공군이 그냥 실시간으로 위성통신으로 인터넷을 하면서 이제 작전을 하니까 이게 한국의 이 군사작전 능력이 퀀텀 점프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이 지금 뭘 만들고 있냐. 한국형 무인 우주왕복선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핵미사일 탑재해가지고 우주에서 떨어뜨릴 수도 있고요. 레이저포 탑재해가지고 적의 인공위성을 파괴할 수도 있고. 그러면 중국은 우주의 군비 증강을 해야 되니까 경제가 붕괴하는 거예요. 가랑이 찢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반도체 공급이 끊기면요. GPS 위성이 발사 불가능해지죠. 중국은요. 그러면 지금 중국의 GPS가 뭐 40개인가 돼가지고 뭐 중국판 GPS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 3, 4년에 한 번꼴로 그 인공위성이 떨어지면 새로운 인공위성을 올려 쏘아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어느 순간 되면은 인공위성 계속 추락하고 쏘아 올리는 건 없고 그러면 독자적으로 GPS, 중국산 GPS가 제로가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미사일을 1000발을 갖고 있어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없어요. 독자적인 GPS가 없으면은 미사일 발사가 불가능합니다. 자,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미국이 중국한테 뭐 반도체 뭐 프로그램부터 뭐 아무것도 못 들어가게 틀어막고 있다. 자, 미국의 신의 지팡이는 지름 6m의 텅스텐 막대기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이런 건데, 한국은 지금 무인 우주 왕복선에 이 미사일을 싣고 올라가 가지고 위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뭐 이런 걸 연구하고 있대요. 자, 그리고 국과연이 극초음속 미사일 이거 마하 5 이상 뭐 이런 거 탑재해 가지고 그 위에 싣고 올라가 가지고 적의 인공위성을 격추를 시키면은 한국이 미사일로 쏴서 맞춘 건지 뭐 우주 먼지 우주 쓰레기에 중국 인공위성이 부딪힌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한국이 미사일로 쏘든 레이저로 쏘든 그냥 중국 인공위성 다 떨어뜨려 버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자, 한국군이 독자 정찰 위성을 12기를 더 띄운다고 합니다. 5개 플러스 12개를 더 띄우면요, 총 17개를 띄운다고 합니다. 예.
총 17개를 뭐 2030년대까지 띄우고, 그리고 이제 초소형 위성을 2031년까지 100개를 발사해 가지고요, 주변국을 분단위로 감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형 GPS를 띄우는데 이렇게 되면은요, 한국 마음대로 미사일 발사가 가능해집니다. 뭐 그래 되고, 지금 한미 방산 FTA 그러니까 이게 RDP MOU라 하는데 한국산 방산물자가 미국산으로 인정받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 방산업체들이 연간 420조나 되는 미국의 방산 물자 무기 구매 시장에 한국 업체들 참여도 가능하고, 그리고 연간 한 2,000개에 달하는 최신 무기 연구 프로젝트에 한국 업체들이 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한테 우주기술 넘기고 무기기술 넘기고 그냥 다 넘기는 겁니다. 한미 방산업체가 사실상 한 몸인 샴쌍둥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국이 돈이 많이 들겠죠. 군비 증강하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밀어준다고? 지금 네옴시티 사우디가 하는데 이번에 와가지고 한 40조 그냥 뿌리고 갔다고 하죠. 그게 670조 중에 2.6%만 이번에 발주를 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670조를 한국이 거의 다 먹게 생겼어요. 왜냐면 유럽은 지금 러시아산 가스가 안 들어오니까 산업이 완전히 붕괴돼가지고 말 타고 다니잖아요. 말 타고. 독일 애들 전기 없어가지고 에너지 값 아낀다 말 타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유럽은 완전히 끝났고 산업이 끝났어요. 그리고 지금 미국하고 사우디 사이가 안 좋으니까 미국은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고, 일본은 지금 전 세계에서 건설, 부실 건설 일어나는 거 전부 일본입니다. 설계 결함. 전 세계 선박 깔아앉고 침몰하고 뭐 두동강 나고 그거 전부 다 일본 선박입니다. 설계 결함. 전 세계에서 지금 기차 사고 나는 거 그거 전부 일본 도요타, 아니 저기 일본 도요타가 아니고 히타치 중공업 설계 결함. 일본은 이제 기술력이 안 돼요. 전부 다 설계 결함. 그러니까 일본 날라갔고, 지금 중국이 와가지고 먹으려고 껍적껍적거리는데 지금 미국에서 뭘 터뜨리냐면 그 사우디의 유전을 공격한 게 후티 반군인데 후티 반군이 드론으로 공격했어요. 근데 그 드론이 중국산이다. 이거 공개해버렸다고. 그러면 앞으로 중국이 사우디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이 돈 못 먹게 하려고 뒤에서 계속 지금 방해 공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럽은 뭐입니까? 저기 뭐 이산화탄소 때문에 지구가 온난화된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된다. 그 거짓말이죠. 몇백 년 단위로 더웠다 추웠다 하는데, 그러니까 뭐 파리 기후 협약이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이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 봤을 때 유럽은 그냥 적이야. 자기들 산업을 방해하니까. 그런데 뭐 산업이 완전 붕괴됐으니까 빼버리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을 한국이 670조를 아마 다 먹게 될 겁니다. 그거 플러스 알파로 지금 사우디가 무기를 한 200조 원치를 바꾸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사우디가 이제 기름을 팔면은 그 상대방 국가들이 야 우리 무기 좀 사줘 이러니까 영국산 찔끔 사고 독일산 찔끔 사고 뭐 프랑스산 뭐 이탈리산 중국산 찔끔찔끔찔끔 산 거예요. 근데 유럽에서 지금 부품 안 들어오지, 중국산은 원래 쓰레기지, 미제 부품 안 들어오지. 그러니까 뭐 전차 장갑차 몇천 대 미사일 전투기 갖고 있는 게 지금 쓸 수가 없는 거야. 부품이 없으니까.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야 이거 다 바꾸면 얼마야? 한 200조 드는데요. 그거 얼마 안 하네. 야 다 바꿔. 그래가 다 바꾼대요. 그런데 지금 뭐 몇 조 원씩 몇십 조 원씩 아마 그 무기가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고 기술 넘어가고 공장 지어주고 뭐 그러는데, 사우디에서는 철저하게 언론을 비공개로 하기를 원하니까 그 몇 조 몇십 조가 수출이 돼도 아마 한국 언론에 안 나올 겁니다. 지난번에 그 현궁 미사일이 사우디에 수출된 거 한국 언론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 후티 반군을 현궁 미사일로 쏴서 도망가는 애들을 잡았다고 자랑하면서 유튜브에 올리는 바람에 그래서 그게 소문 퍼진 겁니다. 그러니까 670조 뭐 저거 플러스 알파로 한 200조 정도 되는 그 사우디의 무기 교체 시장도 서서히 이제 열리기 시작할 겁니다. 뭐 원전 고속철도 다 들어가겠죠. 그러면 거기서 한국이 돈을 먹으면은 한국은 군비 증강이 가능한데, 지금 뭐 중국 전역에서 지금 폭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폭동. 사람들이 이제 봉쇄에 지쳐가지고, 그리고 중국 지방정부들 PCR 검사를 유료로 한대요. 그 방역 비용이 처음에 중앙정부가 준다고 했는데 이게 눈통기처럼 퍼지니까 전국을 다 주려고 하니까 3,800조 원이 들어간대요. 14억 명을 지금 3일에 한 번꼴로 코를 쑤시는데 그 비용이 3,800조래. 그러니까 그게 안 되지. 그러니까 야 너희가 알아서 해. 3일마다 무조건 검사 받아 하니까 국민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검사만 받는 거야, 검사만. 그리고 폭스콘 공장에 30만 명 갇혔고 상하이 디즈니랜드도 갇혔고 사람들 뭐 경찰하고 몸싸움하고 뭐 총소리도 나고 전부 도망가죠. 탈출하죠. 그리고 화장실에서 갇혀서 굶어 죽었다 이런 사람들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의 말을 들었다가 이 부도나게 생겼거든. 아니 기업들 다 부도나니까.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중앙정부 말을 안 듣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중앙정부는 지방정부를 찍어 누를 거고 군화발로 찍어 누를 거고, 그러다 보면 충돌 생기고 내전 생기고, 저희가 몇 개월 전부터 한 이야기가 그대로 지금 다 나오고 있다. 부채만 385조, 중국 부동산이 망한다고 했죠. 내년에 10% 15% 부동산 더 떨어진다.
자, 지방 공무원들, 중국 공무원들 월급이 반토막 났고, 혹은 뭐 그것도 체불되고, 중국 영화 관객이 98%가 증발, 극장 줄도산, 전국에서 영화 한 편 개봉하면 전국에서 보는 사람이 한 명, 두 명이래요. 많으면 대여섯 명. 왜? 영화관 갔다가 갇혀가지고 그 안에서 굶어 죽을까봐 겁나서 안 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 주변의 산업이 다 망하고, 소상공인 망하고, 중소기업 망하고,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한국은 이대로 가면 되는데, 저희는 타인을 괴롭히거나 뭐 이렇게 위협하는 사이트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뭐 광고비도 다 빼버리고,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아예 지금 한 주 똑같은 영상 올리는데 한 주 그냥 차단시켜버리고 뭐 이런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 중국 망하는 게 머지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미국도 지금 두려워하는 게 시진핑이가 갑자기 죽어버리면은 어찌 됩니까? 중국이 내전 터지겠죠. 그랬을 때 중국의 난민이 1억 명, 2억 명이 그 한국이나 뭐 저기 아시아나 일본으로 넘어오면은 이거 끝난다 이거지. 그러니까 유사시에 어떻게 할 거냐. 지금 그런 게 가장 큰 걱정이라면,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앞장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만주리아 만주국을 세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뭐 슬금슬금 나오는 게, 여차하면은 <clears throat> 만주를 분리 독립해가지고 만주 사람들을 이 저기 한국이나 일본으로 오는 사람들을 만주에다가 이 뭡니까 수용을 해버리면은 그러면 되겠죠. 그러니까 만주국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국도 지금 중국의 붕괴에 대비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윤석열 정권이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여러분 광고 저희 후원을 많이 해주시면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고요. SNS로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다운로드 받아가시고요. 자, 글로벌 디펜스 뉴스 또 한 주 차단됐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